주택수 미포함, 부가세 환급 가능하고요. 전매되고 높은 대출 비율 가능한 동탄 더챔버 라티파니 청약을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사전의향서 접수해 주시면 담당자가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주차장이 바로 연결된 오피스와 개별 화장실 특화 설계 등의 강점을 내세운 동탄 더챔버 라티파니 공급 정보 알려드릴게요. 위치는 경기도 화성시 동탄 첨단산업 2로 88, 지하 3층에서 지상 20층까지 총 418실로 드라이브인 160, 라이브오피스 132, 기숙사 110, 상업시설 16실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차는 총 618대 가능합니다. 동탄 더챔버 라티파니 1층에서 5층까지 저층부 160실은 드라이브인으로서 건물 내 오피스 앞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또 각 층의 높이가 4m에서 최대 5m로 지게차 등의 중장비도 수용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 이동과 하역까지 물류의 이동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한 친제조업 환경의 지식산업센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각 호실마다 샤워실, 화장실까지 구비될 예정이라니 기존의 부동산에서는 고층이 로얄층이라면 동탄 더챔버 라티파니의 경우 반대로 1층부터 5층까지의 청약 경쟁률이 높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동탄 더챔버 라티파니 지식산업센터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메카트로닉 등 수도권 남부 특화 산업이 밀집한 동탄 테크노밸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 6개 핵심 단지 근로자 수가 약 12만 명으로 삼성 나노시티, 삼성전자 디지털시티, 동탄 테크노밸리, 동탄 일반 산업단지 배후산단 직주 근접 기반 주거권에 들어갑니다. 동탄대로, 동탄순환대로, 동탄 트램을 통해 동탄 신도시 내로의 접근성뿐 아니라 경부고속도로, 동부대로를 통해 광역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이 외에도 2022년 3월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화성 광주 구간의 일부 개통으로 이동시간이 기존 대비 절반으로 줄었고요. 경부고속도로 직선 지하화 사업 또한 추진 중이라 더 좋은 도로 여건이 기대됩니다. 2026년 완공 예정인 인덕원 동탄선 이용 시 인덕원까지 46분, 2023년에서 2025년 개통 예정인 분당선 연장 시에 강남까지 50분, 기흥에서 오산까지 24분, GTX-A 이용 시 동탄에서 삼성까지 19분, 2025년 완공 예정인 동탄 트램 이용 시 오산 동탄 서울 간 이동시간 단축 동탄역에서 SRT 이용하시면 수서까지 17분, 평택까지 18분, 부산까지 76분, 교통편이 아주 훌륭합니다. 동탄 더챔버 라티파니는요, 실내 커뮤니티까지도 시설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는데요. 라운지, 세미나존, 상큰 광장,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루프탑 휴게 정원의 수영장까지 들어온다고 합니다. 6층부터 12층까지의 라이브 오피스는 휴식 공간과 다락, 화장실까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업무율 향상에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동탄 더챔버 라티파니의 기숙사는 말 그대로 하이엔드급으로 고품격 자재들과 차별화된 인테리어 감각으로 설계될 예정입니다. 주택수 미포함, 부가세 환급 가능하고요. 전매되고 높은 대출 비율 가능한 동탄 더챔버 라티파니 청약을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사전의향서 접수해 주시면 담당자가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더보기 누르시고 돈 되는 현장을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8,000명이 선택한 청약마켓 오픈톡방 댓글에 남겨드릴게요.